기다려봐.
유튜브로 성녀님 방송 틀어놓고 잤더니 뒤잡 당하는 꿈을.
차렷! 아, 뒤졌다가는 꿈 꿨어? 내가 뒤를 <laughs> 응. 아니, 꼬리 한번 보여드려야겠구만. 따단. 요. 꼬리입니다. 뽀뽀뽀. 우와! 지평작평이다! 동양의 마법 슝탁! 두둥탁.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시면 저의 겨드랑이를 보여드릴... 아, 잠깐. 이건 안 할게요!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바로 저의 저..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이러면 혼나. 나. 나 이러면 혼나. 나 이러면 혼나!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시면 네?
클립다.
지금 바로 다운로드를 하시면 저의 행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무료예요. 유료 아니에요. 무료예요. 무료로 플레이 가능. 아니, 시호는 무료입니다가 아니라 네, 저는 무료 맞죠? 네? 저는 무료 맞죠? 나는 무료로 볼 수 있잖아. 무료로 대화할 수 있잖아. 오오오, 채팅창 터진다, 터진다.
무료예요? 오늘의 신자들,
무료가 왜? 무료가 왜? 저는 사실 무료로 볼 수 있지만 저를 무료로 사용은 못 하잖아요? 저의, 저의 보여드릴게요.
지금 바로 다운로드 비콘이 필요할 것 같은.
그러면은 저, 저의 보여드릴게요. 저의 겨드랑.
저희가 운을 빨아가겠습니다.
아, 운 빨아가는 건 환영입니다.
K.
빨아갈 수 있다면 열심히 빠십시오.
성녀님께서 공식적으로 스택 빨아먹어도 된다고 하셨다.
아, 말이 잠깐만. 말이 이상하군. 딱, 딱 그냥 개변태임. 저 개변태임. 저 변태거든요. <laughs> 아이, 변태야!
적이 일어날까?
이 변태 자식. 나가 죽어!